강한 태클인데요. 가레스 베일 넘어옵니다. 때렸어요. 아, 살짝 타이밍 안 맞인을 상대에게 내주고 마는군요.
네, 스로잉에 대비한 아주 악착 같은 수비죠.
헤더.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헤딩 골! 헤더. 키퍼 멋진 다이빙. 슈팅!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야, 어떻게.
아, 음바페가 이겨냈어요. 넘어옵니다. 헤딩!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세도르프.
아, 좋은 패스네요.
기회죠. 음, 팬들이 탄식합니다. 궁금합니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올라가죠?
헤더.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넘겨줘야죠.
헤딩 기회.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야겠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헤딩 기회. 골키퍼 대단합니다. 슈팅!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워.
만약에 양팀 중에 한 팀이 골을 넣게 된다면 그 골은 승리를 결정짓는 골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멋진 골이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극적인 시간대에 골이 터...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헤딩 기회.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한 골 앞서 있는 상황에서의 추가골, 이 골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다는 부분 아쉽죠.
마놀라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기회죠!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골키퍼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네드베드 문 앞으로 올립니다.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올려줘야죠.
넘어옵니다. 헤딩 기회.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해야 됩니다. 자, 연결되나요?
헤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
크로스 올릴 찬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 승철. 결정적 기회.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헤딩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보스티안 체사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 골입니다. 수비수를 완전히 제쳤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야, 저런 골을 넣으려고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수비수 제쳐냅니다. 열렸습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하, 한 선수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결국 역습을 허용한 것이 빌미가 되지 않았어요.